네, 안녕하십니까. 경성대 환경공학과 교수 김해창입니다. 저는 기후변화, 에너지 전환, 환경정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또 부지가 없다 없다지만 후쿠시마 제1원전은 사고가 난 1, 2, 3, 4, 5, 그다음에 5, 6호가 있고요. 그다음에 7, 8호기를 새로 만들려고 하는 땅이 있어요. 거기다가 지어도 충분히 가능한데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경제적인 이유라고 이야기하고, 제일 가장 비싸게 들어가는 것은 희석 분리해서 지하 2500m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한 6조 2천억 정도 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는 것은 지하에 시멘트를 콘크리트화해서 매설하는 게 한 2조 5천, 수소로 전기분해해서 방출하면 1조 정도 듭니다. 그리고 수증기 증발해가 하면 3천억, 해양에 그냥 희석해서 분리하면 한 300억 정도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했다는데, 저는 일본이 1, 2조 가지고 돈에 궁색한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하느냐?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삼중수소를 그냥 내보내는 게 본질적인 목적이 아니고 더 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것은 뭐냐 하면 아오모리현에 핵연료 로카쇼 무라 또는 로카쇼 재처리 공장이 있어요. 이게 내년부터 이제 한 20년 동안 만들어서 가동을 하게 됩니다. 우라늄을 한 800톤 정도 처리하는데 이 과정에서 삼중수소가 바다에만 투기되는 것이 무려 1경 8천조 베크렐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후쿠시마에 30년 동안 방류하겠다는 총 삼중수소의 양이 15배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삼중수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탄소 14, 요오드 129, 스트론티움, 세슘 이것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재처리는 우리나라에 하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다에 이걸 뿌릴 수밖에 없는데 삼중수소의 문제점이 없다고 해서 해양 방류가 원래 시작이 되어야 내년에 전례로 삼아서 반대 없이 계속 뿌릴 수가 있다는 범죄적인 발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궁금한 게 좀 있을 겁니다. 왜 수산물 같은 경우에 오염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미국은 좀 조용한 것 같이 보이냐? 미국은 일본과 원자력 산업의 진흥이라는 데서 정부가 이해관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국민 수산업이 그만큼 반대하더라도 원전 산업이 수산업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정책적 판단에 원자력 업계를 대변하는 일본 정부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구조도 그 원전의 업계 또는 학회의 이익이 일본의 원자력 방류하고 우리나라 친원전 학자들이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일본 사람 관계없이 과학적이라는 이름으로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추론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지구상의 삼중수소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대부분이 핵에서 나오는 원자력 발전이라든가 핵폭탄이라든가 이런 데서 삼중수소가 나옵니다. 산소가 결합해서 일반적으로 나오는 삼중수소수, 영어로 HTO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에너지가 약하고 생물학적 반감기가 한 열흘 정도, 나중에 소변이라든가 이걸 통해서 배출이 됩니다. 요거만 되면 크게 문제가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정도 한두 번 먹었을 때는. 그런데 문제는 원전을 지지하는 학자들이 HTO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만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3에서 6% 정도는 유기결합형 삼중수소, OBT라 그럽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요. 그 중에서 흔히 말해서 우리 운이 나쁘면 유기결합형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바뀌면 마시든지 피부에 흡수를 하든지 호흡을 통해서 체내에 삼중수소가 이제 들어옵니다. 세포 안에서 DNA가 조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포가 사멸하거나 또는 생식기 문제라든가 이런 걸 갖고 있다고 의학책에 나오고 있습니다. OBT라는 걸 찾아보면. 해양 방출을 해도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OBT의 존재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2021년도 일본 NHK에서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우럭이 잡혔는데 세슘의 경우입니다. 약 허용한도 100베크렐의 5배인 500베크렐이 2년 전에 나왔고요. 지난 5월 달이죠. 똑같은 바다에 세슘이 기존치의 180배. 지난 4월에 또 같은 장소에서 쥐노래미가 1200베크렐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그 증거인 겁니다. 그냥 그 지금도 물을 뜨면 한 50베크렐에서 100베크렐을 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고기는 방금같이 10,000베크렐이 나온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샘플도 굉장히 귀한 겁니다. 왜냐하니까 2018년까지는 일본이 그 앞에서 고기를 못 잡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도쿄올림픽을 하면서 이걸 허용해서 한 2, 3년 전부터 잡았는데 이것은 아주 그중에 몇 마리만 잡은 것 중에 나온 거라는 것이죠. 또 일본 국립환경연구소가 2021년도에 후쿠시마 연안의 어패류 군집 변화 조사가 나왔는데 거기에 보면 방사성 오염수 어패류 노출 시에 단기적 폐사, 핵종의 80% 이상이 후쿠시마 원전 주변에 침착이 추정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고농축이 될 때 해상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한 조사가 제대로, 아니 거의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IAEA 차원에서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오염수를 탱크가 한 1000톤짜리 1000몇십 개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장소가 협소해서 그게 다 차기 때문에 그게 언제 찼느냐 하면 올여름에 찬다고 했어요. 더 놔둘 수 없고 자기들이 폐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IAEA가 실질적으로 일본의 의뢰를 받아서 약 2년 동안 조사를 했고 며칠 전에 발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2차, 3차 시료를 가지고 있어요. 일본이 제공하는 시료를 완전 다 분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분석은 원래 하반기 정도 후반에 됩니다.
그러면 그때 IAEA 최종 보고서가 나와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여름에 방류하겠다고 하니까 맞춤형으로 보고서를 줬다는 그런 문제가 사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논란이 됐습니다만 채취하는 물도 IAEA가 가서 채취한 것이 아니라 일본이 주는 물을 1000톤짜리 되는 저장 탱크가 한 15m 높이가 되어요. 그 중에 꼭대기에 있는 물, 아주 맑은 물만 받아서 했기 때문에 그 물 중에 4분의 1만 샘플로 했고, 그 다음에 보고서의 가장 큰 문제는 안전성에 대한 문제, 정당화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방류를 하려고 하면 국제적인 룰은 누가 이익을 보고 누가 피해를 보는가를 따져야 됩니다. 그런데 IAEA는 일본이 방류를 함으로써 얻는 이익 외에 한국이나 중국이나 또는 일본의 어민들이 입는 피해에 대해서 아무런 비교라든가 형량을 하지 않았습니다. IAEA라 하는 기구 자체가 1957년에 과거에 원자폭탄 만들다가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원자력 발전으로 대체했어요. 원전은 평시에는 그냥 발전소지만 전시가 되면 그거 자체가 플루토늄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걸 IAEA는 미국 중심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원자력의 안전성을 이야기하지만 궁극적으로 만들어진 IAEA의 기준은 원자력 발전을 지지하고 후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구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해양 방류가 1500 베크렐 정도 만들면 아무런 이상이 없다 이렇게 하지만 너무 느슨한 기준입니다. 일본은 지금 오염수 자체, 지금 탱크에 있는 오염수는 73만 베크렐인데 이걸 알프스라고 하는 처리를 하고 나면 일본 법에 의해서 6만 베크렐 정도를 만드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제 공사가 마쳤다고 하는 해저 터널에 약 한 1km 그리고 12m 밑에 6,000톤의 물을 가지고 희석해서 바다에 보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준은 전 세계에서 가장 느슨한 기준입니다. 미국의 기준은 얼마일까요? 740 베크렐이고 유럽은 더 강합니다. 100 베크렐입니다. IAEA가 정말 일본에 요구해야 될 것은 적어도 유럽 기준 정도 돼야 됩니다. 100 베크렐이나 아니면 미국 기준 740 베크렐 정도가 돼야 세계적인 겁니다. 지금 이야기는 일본 기준을 국제 기준이라 이야기하고 있고 고무줄 기준은 과학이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 이런 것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평시에 전 세계의 원전을 가동하는 나라는 삼중수소가 온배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온배수에서 묻어나오는 핵종은 6종밖에 안 됩니다. 후쿠시마에서 사고가 나서 나오는 핵종은 64개 정도 되는 핵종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이제 이 64가지 핵종을 급하게 알프스라고 하는 일종의 고도정수 처리한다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실질적으로 일본이 밝힌 것은 9개 핵종에 대해서만 자료를 줬고 나머지 한 40개 이상 되는 것에 대해서는 자료를 지금까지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AIEA 최종 보고서에는 일본이 하는 방식이 그대로 된다면 믿을 수 있다 했는데, 일본이 하는 방식은 이 알프스의 어떤 시스템 자체 운영하는데도 문제가 많습니다. 2018년도 교도통신에서 방사성 물질에 이러한 것이 잔류해 있다는 것을 특종 보도해 가지고 처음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알프스라고 하는 시스템을 거쳐도 삼중수소 자체만 봐도 실질적으로 72%, 70% 이상이 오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중에 한 6% 정도는 기준치를 100에서 많게는 2만 배까지 초과한 것입니다. 처리는 했지만 처리수가 아니라 처리했지만 오염수인 거죠. 72%가 기준을 넘은 오염됐기 때문에. 그리고 도쿄전력이 한 60가지 되는 다른 핵종에 대해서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IAEA도 거기에 대해서는 일본을 믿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믿는 것은 과학이 아니고 신앙의 영역입니다. 일본이 한 10몇 프로 정도의 분담금을 냅니다. 우리나라도 3% 정도 내는 나라인데 충분히 이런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정부로서 문제점을 제기해야 되는 건데, 국제해양재판소에 지금 일본이 하는 것은 원래 런던 협약이라든가 의정서에 맞지 않다고 해양법 국제소송을 정부에서 거는 겁니다. 러시아가 오랫동안 핵잠수함도 하고 오래돼가 폐기하는 원자로라든가 거기 나오는 폐기수를 홋카이도 위에 IAEA 기준치 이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조금씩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언론, 일본 정부가 나서서 시위를 벌이고 관제데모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러시아가 버리다가 중단했습니다. 일본은 이걸 계기로 바다에 고준위건 저준위건 핵 폐기물을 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중심이 해서 오히려 IAEA나 또는 런던 의정서를 만들어서 해양법에 이런 걸 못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부산에 있는 환경단체가 2년 전에 도쿄전력에 소송을 걸었어요. 오염수 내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6차 공판까지는 형식적으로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느냐? 정부가 제대로 발언을 안 하니까 도쿄전력이 시민단체 보고 국가가 안 나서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원고 자격이 있느냐고 부산시장이라든가 연안에 있는 이 많은 지자체 단체장분들이 대통령을 설득해야 됩니다. 저장 탱크가 다 찬 게 아니지 않느냐. 한 적어도 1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한 6개월이나 1년 정도를 우리 서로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는 공동감시단을 만들어서 최종 배출될 때 64개 핵종이 기준치 이하로 나오는지, 삼중수소가 제대로 걸러져서 나오고 필터는 제대로 있는지를 상주감시하도록 하면 우리 국민들도 이해하고 전 세계가 이해할 거 아니냐. 정치, 외교, 경제, 사회 모든 게 어우러진 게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고 우리 사회의 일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판단을 해야지 이거는 과학적으로 괜찮으니까 방류해야 된다는 것은 다른 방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어떤 걸 할 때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생각하는 주장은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왜곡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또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